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 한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아멘. 음, 저는 버리는 걸 잘 못했었던 그런, 지금도 잘 버리는 걸 잘 못하긴 하지만 옛날에는 정말 버리는 걸 어려워했었던 사람인데요. 음, 고등학생 때, 대학생 때가 특히 심했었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이제 대학생에 이르기까지 제가 그래도 용돈이 있으니까 그 용돈을 가지고서 제가 이제 소비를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 슈퍼에서든지 아니면 뭐든지 이렇게 제가 뭐 물건을 사게 되면 발생하는 그 영수증이 있는데 그 영수증을 한 장도 버리지 않고 날짜와 시간에 맞춰서 그렇게 하나씩 포개해 가지고 그 영수증까지도 보관하고 그렇게 했었던, 어, 제 모습인데요. 거기에 적혀 있는 그 어떤 물, 구매한 물품들 혹은 뭐 밥을 사 먹으면서, 어, 있었던 그런 메뉴들, 그리고 그렇게 영수증에 찍혀 있는 그런 시간들과 날짜들, 그것이 저에게는 소중하고 귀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영수증 종이 한 장이 그냥 뭐 아까워서 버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적혀 있는 내용들이 저에게는 있어서 때로는 소중한 추억이 되기도 했었기 때문에, 기억이 되기도 했었기 때문에 영수증까지도 버리지 못하고 가만히 두고 이렇게 모아뒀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보관했었던 그 영수증을 이제 다시 한번 더 꺼내보게 됐을 때 좀 깜짝 놀란 게 있었는데, 그 영수증이 시간이 지나고 또 햇빛을 보게 되면 그 글씨가 안 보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것이 뭐 모아봤자 나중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 볼 수도 없고 뭐 알아볼 수도 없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되지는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걸 깨닫게 된 이후로는 영수증을 다 버리게 됐습니다. 어, 잘 버리지 못하는 것은 뭐 영수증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지금 제가 고향에 있는 영주에 있는 집이나 아니면 제가 저기 간석동에 살고 있는 집에 가게 되면 여러 가지 포장해둔 상자들이 있는데요. 어, 거기 상자들이나 아니면 서랍에 보면 일, 이 년 동안 한 번도 제 손을 닿지 않은 그런 물건들이 있기도 하고, 혹은 오, 육 년이 넘어서면서까지 제 손이 닿지 않은 그런 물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물건들을 잘 버리지 못해, 음, 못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쉽게 버리지 못하는 것은 뭐 아직까지도 그거를 제가 언젠가 사용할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막연한, 어, 추측도 있고 또 미련이 남기도 하고, 어, 그리고 나와의 어서, 어떤 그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아쉬움도 있었기 때, 있어서 그래서 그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참 큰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는 저랑 비슷한 성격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남편분이시나 자녀분들께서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어느 정도 물건을 사용하다가도 사용하지 않는 것은 이제 과감하게 버릴 줄 알거나, 혹은 제가 어떤 뭐 물건을 산다고 했을 때, 카메라를 산다고 했었을 때 그 카메라를 또 중고로 팔 줄도 알아야 되는데, 어, 새 거는 살 줄은 알면서 그 이제 쓰지 않는 거는 팔지, 팔지 못하는 것, 그, 그 물건에 대한 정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걸 팔지 못하는, 아, 제 모습이 있는데요. 하지만 인생을 심플하게 그리고 단순하게 담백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라면 우리에게 있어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것이라 한다면, 그리고 그것에 가치를 두지 말아야 한다면, 어, 정리를 해야 한다면 그것은 과감하게 버릴 줄도 알고 그리고 정리해야 할 줄도 아는 것이 우리 인생의 또 어떤 좋은 모습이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은 우리와 조금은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사무엘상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사울을 이제 전투하게 했을 때, 어, 사울이 이제 아말렉과 전투를 하게 됐었거든요. 하나님의 전투였던 아말렉과의 전쟁을 벌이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전리품까지 다 챙기는 그 모습을 보게 됐었죠. 이건 뭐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거나 혹은 이해를 못해서 그냥 자기 마음대로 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쟁으로 생각하지 않고 마치 자기의 전쟁인 것처럼 생각을 하면서 그 승리가 내게 있다라는 그런 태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불순종 그 이상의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그 전쟁을 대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사울을 대하지 않으시고 사울로서 이제 하나, 이스라엘을 통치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사울에 대한 마음을 접게 되신 것이죠. 이제 이 사무엘상이 이렇게 되면서 사무엘 하에 이르기까지 사울이 죽게 되기까지 명분상의 어떤 어떤 피상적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사울은 세워져 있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사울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왕을 인정하지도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통하여서 일하시지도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시려고 하는데 새롭게 세워질 왕으로 이새의 아들 중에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있는 내용인데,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이 있다면 일 절에 하나님께서 나는 사울을 버렸다는데 근데 너는 왜 아직도 사울에게서 슬퍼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그 문구입니다. 그 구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 보면 이하 그 밑으로 쭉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제 버리시기로 작정을 하셨을 때 사무엘은 사울이 그렇게 된, 그렇게 된 것에 대해서 근심하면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에 대하여서 마음을 이렇게 버리셨는데 왜 사무엘은 그 사울에 대하여서 근심을 하고 부르짖게 되었을까요? 어, 사무엘이 사, 어, 사무엘이 사울과 그 관계가 뭐 개인적으로 친밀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것에 대해서 좀 긍휼한 마음이나 불쌍한 마음으로 그렇게 했을까 싶지만 또 다른 문맥들을 살펴보게 된다면 그것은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사울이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좀 이렇게 더 이상 사용받지 않게 됐을 때 어, 이제 더 이상 음, 사울이 이제 왕의 실패, 왕정 체제의 실패를 보고서 거기에 대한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한 노파심이나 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서는 사무엘이 왜 슬퍼하고 근심하고 부르짖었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다 갈리긴 하지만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사무엘이 그렇게 슬퍼했었던, 근심했었던 그 모습이 십육 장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지속됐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이 그렇게 근심한 이유가 사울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이든 아니든 혹은 이스라엘 왕정체제의 실패에 대한 어떤 분노함이든 아니든 혹은 하나님이 사울을 인정하지 않으시면 또 새로운 왕이 세워져야 하는데 거기에 대한 그 새로운 왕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한 어떤 걱정 때문에 이든 아니든지 간에 정확한 것은 지금 사무엘의 감정은 쉽게 정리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감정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서 따라가겠다고 다짐하고 결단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게 되기도 있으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전부 다 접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곳에 내 마음도 참 과감하게 다 정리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 참 좋겠는데 이 참 말처럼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물건을 정리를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또한 또 관계를 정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또한 우리는 마음을 또한 정리를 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 이 물건을 정리하는 것도 그렇고 혹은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그렇지만 이 마음 정리하는 것도 참 말대로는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우, 사무엘은 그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십오 장 십 절에서부터 계속 이어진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는 이미 사울에 대하여서 그 마음을 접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무엘은 계속해서 그 마음을 계속해서 간직하고, 너는 나는 마음을 접었는데 너는 왜 아직도 그것에 대해서 슬퍼하고 있느냐라고 그 말을 들으면서 사무엘의 모습을 보게 됐을 때 그 모습을 보면 우리의 모습도 때때로는 그렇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사무엘, 사울에 대하여서 마음을 접은 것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하나님 정말 너무 매정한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게 의로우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하나님께서 전능하시다면 그러면 사울을 얼마든지 설득시키셔서 그래서 사울을 고치시고 계속해서 사울을 가지고서 끝까지 하나님의 계획과 일을 섭리를 이루어 가시면 좋겠는데, 그렇게 한번 불순종한 거 가지고서 하나님께서는 너무 매정하게 난 됐어, 이제 너랑 사, 이제 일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그 모습이 때때로 우리 가운데는 납득이 되지도 않고 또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의 우리의 마음은 계속해서 그 상태를 가지고서 계속해서 근심을 하고 때로는 분노하게 하고 또는 슬퍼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마땅한 일인지 아닌지에 대하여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크신 섭리와 계획을 우리가 다 알면 좋겠지만 또 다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다 헤아리지는 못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문제들이 정말로 어렵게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없는 곳에 우리는 계속해서 너무나도 매정하게 마음을 돌이켜야 되는 것인지, 그들을 위해서 중보를 하면 되는, 안 되는 것인지, 그 방법을 더 이상 계속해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인지, 정말 이젠 전부 다 하나님 마음이 없기 때문에 내 마음도 전부 다 매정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 것인지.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면, 나는 사울을 버렸는데 너는 어찌하여서 계속해서 슬퍼하고 있느냐 라고 하는 그 구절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할 때 이제 곤욕스러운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도 여전히 미련을 가지고서 이것이 맞지 않는지, 하나님께서 왜 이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전환하셨는지에 대하여 우리의 어떤 질문과 의문, 그리고 이해되지 않음, 설득되지 않음으로 인한 어떤 어, 신앙 가운데 괴리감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의 어떤 곤욕스러움을 느끼게 되기도 하는 것이죠. 거기에서 우리는 불순종하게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믿음이 없는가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방법이 될 수도 있겠고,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하나님은 매몰차게 하는 것은 아닌지, 너무나도 독선적이신 것은 아닌지에 대하여서 우리의 태도를 어떻게 정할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이제 사무엘상 이야기 읽어보면 계속해서 펼쳐지고 나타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왕정 체제를 이제 실패했다라고 이제 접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울을 통하여서 더 이상 일하지 않으시는 동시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일을 앞으로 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하실 때에 하나님은 사울이 아닌 다른 방법, 이새의 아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다면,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과 그 구원하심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 계속 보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을 때에 비록 우리는 미련이 남고 그리고 마음이 계속해서 남아서 우리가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인간관계를 쉽게 정리하지 못하고 우리가 마음의 어떤 감정을 쉽게 정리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의 모습이 그런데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다 한다면 우리는 과감하게 우리의 마음을 또한 정리할 줄 알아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 그 이새의 아들을 위하여서 사무엘이 어떤 액션을 이제 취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을 향하여서 그 다른 미련이 남았었던 그런 감정들 과감하게 정리할 줄 알고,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발걸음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돌려, 돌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것은 뭐 성경에 대해서 찾아본다기보단 음, 이러한 하나님의 가르침과 또 방향성에 대하여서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을 구할 줄 알아야 하고, 하나님, 우리가 오늘 기도하게 될 때에 우리의 마음을 확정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아직까지도 미련이 남아있는 곳이 있는 곳이 정말 하나님의 방법과 뜻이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분별력을 갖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 곳이라면 아닌 곳에 대하여서는 미련을 버리고, 그리고 정말 오늘 사무엘처럼 어, 더 이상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뜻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미련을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잔정이 있다면 그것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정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방법과 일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오늘 이 새벽 가운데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장 십 절부터 있었던 그 슬픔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이 거기에 있다면 이제 여기에 있었던 내 마음은 정리되고 미련을 갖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그럼 우리 각자의 어떤 삶에 펼쳐진 그런 고민의 문제들, 그것을 놓고 오늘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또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주의 종이었고 사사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이제 접어진 그럼에도 거기에 대해서도 여전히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모습을 보며 우리 또한 그런 똑같은 모습을 보고 또한 위로를 받고 또한 도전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에 더한 긍휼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은 쓸데없는 미련인 것을 오늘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일하심은 멈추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이 어떤 것인지를 분별력을 갖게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줄 아는 믿음까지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미련을 가지고서 슬퍼하며 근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열어가시는 그 길을 향하여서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갈 줄 아는 그 믿음의 발걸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예배 가운데 나올 때에 빈 마음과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서 또한 예물을 드린 또 손길이 있습니다. 이 손길 가운데서도 주님 함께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이루어져서 그 선하심을 또한 맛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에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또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